일단 어 장비 소개 및 인게임 설정, 장비 소개 및 인게임 설정을 어, 알려드릴게요. 됐다. 어, 키보드는 G 프로 X예요. 보여드릴까요? 으쌰. 예, 이렇게 키보드 G 프로 X. 예. 이게 원래 여기에 엘이디, 예, 엘이디가 있어가지고, 예, 아주 좋습니다. 청축도 되고 갈축도 되고 적축도 되고. 그리고 마우스는 G 프로 무선이에요. 홍보 아니고 제가 쓴다고. 예, G 프로 무선인데 저는 이제 도색해놔서, 예, 엔투스 마크 이렇게 박혀있고, 음, 아무튼 G 프로 무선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어폰은 큐씨 이십. 이제 사실 때 안드로이드 전용으로 사시는 게 좋아요. 호환이 잘 된다고 들은 것 같기도 하고 그게 좋아요. 차음이. 예, 이게 버튼을 키면은 차음이 잘 돼요. 음, 그리고 마우스 패드 같은 경우는 이제 지에스알 주로 쓰고요. 이 순위로는 하이퍼 X 퓨리가 제일 나은 것 같아요, 이게. 그리고 마이크는 씨엠 오공오공 프로, 이거 스탠드 마이크인데 편해요. 저 요즘 가뜩이나 이제 온라인 대회여가지고 이게 헤드셋에 안 눌리니까 이게, 이게 진짜 편해요. 스탠드 마이크인데 저렴하고 음질도 좋아. 그래서 이, 이걸 추천드립니다. 만약에 사실 거면 마이크를. <clears throat> 그리고 피씨 모니터는 벤큐 이사일일 피예요. 이십사 인치. 그리고 모니터 설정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 밑에 버튼으로 설정하는 거 있죠. 그거는 이제 에프피에스 원 쓰고 있고, 컬러 vibrance가 십팔, 더 보이지 말라고. 음. 그리고 엔비디아 설정은 진짜 딴 거 없어. 해상도 일칠이팔 일공팔공으로 바꿨고 전체 화면이에요. 그리고 digital vibrance는 구십 퍼센트. 이거 외에는 이제 건든 게 없어요. 네. 이렇게 해서 한 삼백이십만 원 나왔어요. 어, 그리고 이, 이제 인게임 설정을 보여드릴게요. 그 일칠이팔 일공팔공 여기서도 해상도 이렇게 less, 이거는 이제 이렇게 쓰고, 로비 에프피에스는 사실 상관없어요. 이게 삼십이든 육십이든 무제한이든. 그래서 그냥 무제한으로 두고, 인게임 에프피에스는 최대 삼백으로 해놨어요. 근데 원래 이백팔십팔로 해놓는 게 좋은데 삼백으로 해놨습니다. 이백팔십팔로 해놓는 이유는 이제 모니터가 백사십사 헤르츠라면 그거의 두 배만큼 에프피에스 이거를 입력하셔야 돼요. 그래서 이백팔십팔인데 그냥 삼백으로 두셔도 된다. 네, 무제한으로 해도 되고, 근데 보통 이렇게 써요. 삼백으로. 이거를 잘 모르시더라고요. 많은 프로들도 아마 잘 모를 거예요. 네, 이거는 아무튼 삼백 아니면 이백팔십팔로 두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전체 밝기는 원래 그냥 저 팔십 써요. 팔십. 그냥 여기 모니터가 이상해서 제가 이렇게 만진 거고, 원래 팔십 씁니다. 원래 팔십. 그리고 렌더링 크기 백오. 이거는 이제 서-, 화면이 선명해지고 안 선명해지고 약간 그거예요. 근데 이게 컴퓨터가 좋으면 좋을수록 높이는 걸 추천드려요. 예. 이게 컴퓨터가 좋은데 안 좋은 사양으로 하려다 보면 그만큼 또 안 맞는 부분도 있기 때문에 웬만하면 높은 사양이시면은 높게, 그리고 저사양이다 그러면 낮게, 이렇게 쓰시는 게 좋아요, 이거는. 그리고 일 인칭 시야 포브, 이거는 이제 일 인칭 시야에 보이는, 내가 보이는 시야 값인데 저는 구십칠 씁니다. 원래 구십오 썼는데 구십칠로 늘리니까 디엠알이 잘 맞더라고. 약간 느낌이 괜찮은 것 같아. 적 서칭이라든가 그게 약간은 넓어져서 네, 이게 좋습니다. 낮으면 낮을수록 근접에서 강하고요. 높으면은 이제, 음, 디엠알이나 그런 서칭에 관한 거에서는 진짜 좋아요. 백삼까지가 최대인데, 어, 높으면 높을수록 이제 좋습니다. 그 서칭이라든가 그런 부분에서. 그 대신 근접에서는 조금 사람이 약간 부해 보여, 보인다 해야 되나? 작다 해야 되나? 아무튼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통 사람들이 구십 아니면 구십오 아니면 구십칠 이쪽, 이쪽 라인이 이제 근접에 좀 강해요. 네. 그리고 그래픽 이제 anti-aliasing은 안 써요. 매우 낮음. 매우 낮음 쓰고 포스트 프로세싱은 낮음. 이게 지금 옆에 보이듯이 매우 낮음 하면은 그림자가 없다 해야 되나? 이게 약간 좀 그림자랑 관련돼 있다 해야 되나? 네, 뭔가 그 굴곡에 검은색이 없고 있고가 차이가 있거든요. 근데 없어버리면은 집에서 다 밝아 보이고 약간 있으면 이제 구분이 가요. 사람인지 아닌지 이게 구분이 가기 때문에 이거는 저는 낮음으로 씁니다. 이게 높으면은 높을수록 좀 이런 구조물에 대한 그런 게 밝아지기 때문에 별로 좋진 않아요. 추천드리진 않아요. 네, 그래서 이게 낮음이면은 적당하다. 네. 잔디밭에 누워 있어도 잘 보인다? 그거는 이제 텍스처 관련이라서 그리고 그림자는 안 켜요. 쓸모가 없어요, 사실. 이게 높다 해가지고 좋은 것도 아니고 낮다 해도 좋은 것도 아니지만 그냥 안 씁니다. 보통 다 안 써요. 이게 거슬리거든. 그리고 텍스처는 어, 중간 씁니다. 이게 울트라, 울트라보다는 약간 중간이 나은 것 같아, 나는. 내 눈에는. 이게 본인 눈에 맞춰서 사용하는 거긴 한데 저는 중간이 나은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보통 사람들 다 대부분이 중간 써요. 그리고 이펙트, 이펙트도 안 써. 이거는 진짜 쓸, 쓸모없어. 고사양이고 조금 본인이 이게 게임의 현실성을 더 부여하고 싶다 이러면 이제 울트라 쓰시고, 이제 현실성보다는 뭔가 적 서칭이라든가 그런 거에 방해가 안 되게끔 하려면 이제 매우 낮음 쓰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식생, 이제 지금 사진에서 보이다시피 멀리 있는 식생 나무들, 그게 낙하산 폈을 때 다 보이거든요. 근데 이거는 안 키는 게 좋아요. 너무 많이 잡아먹어. 음. 그리고 거리 보기는 이제 이것도 똑같아요. 멀리 있는 구조물이 보이고 안 보이고. 어, 구조물이에요. 구조물 이건. 저는 낮음 씁니다. 그거 선명함 안 켜요, 저는. 이게 선명함 키고 안 키고 차이가 좀 심하더라고. 에이치알티에프 원래는 안 켰는데 이거 켜야 되더라고. 이게 설정이 바뀌면서 계속 업데이트 되고 업데이트 돼 보니까 이게 원래 안 켜도 됐었는데 키니까 더 잘 들려요. 예. 이제 A, 이게 마우스 감도인데 천육백 디피아이에 다 십칠이에요. 다 십칠. 그리고 수직 감도는 일 점 일. 이제 뭐 스코프 모드 toggle하고 유지 이거 좀 갈리는데, 유지는 이제 줌 켰을 때 쭉 누르는 거, 그리고 toggle은 어 그냥 한번 누르면 바로 켜지고 한번 누르면 꺼지는. 근데 유지를 했을 때 줌 속도가 빨라 보인다는 거. 그래서 유지를 쓰시는 분들도 있어요, 프로 중에. 그리고 어 특별한 거 이런 기본적인 거 말고, 이런 저는 걷기 키가 C예요. 원래는 컨트롤인데 저는 걷기 키가 C고, 어, 지형지물 넘기 파쿠르, 파쿠르는 G예요. G. 그리고 앉기가 컨트롤입니다. 왼쪽 컨트롤. 그리고 또 특별한 게, 아, 이거 원래 조준 스코프 모드에 이렇, 이렇게 되는 게 맞거든요. 음.
이렇게 되는 게 맞는데 스코프 모드에 이렇게 하셔야 됩니다. 일 인칭 유저라면. 삼 인칭은 이게 맞아요. 왜냐면 이게 편하거든. 한 번에 견착되고 한 번에 줌 켜지고 이게 편한데, 그 대신 삼 인칭 유저가 아니고 일 인칭 유저면 이렇게 하셔야 이제 줌 속도가 더 빨라요. 그래서 이렇게 분리를 해두시는 게 좋아요. 근데 이게 저는 이제 조준하고 걷기하고 같이 써요. 왜냐면 어차피 걸을 때 견착이 되거든. 어, 견착이 되면 이제 걸을 때 앞에 적 나와버리면 그냥 쏘면 되거든. 견착키 누르면서. 그래서 같이 씁니다. 이것도 소소한 꿀팁이고. 음, 주무기 일, 이 번 바꾸는 거, 이것도 꿀팁이에요. 삼 인칭 유저 분들도 이거를 사용하시는 게 좋아요. 웬만하면. 이거를 바꾸는 이유가 그 만약에 일 번, 이 번이면 주무기 일 번이 일 번으로 꺼내고 있을 때 우측으로 내밀었을 때 이제 이 번이 튀어나와. 그게 여기, 여기 총구가 이렇게 튀어나온단 말이야. 나무나 엄폐 했을 때. 그래서 이제 상대방이 그거를 보고 야 여기 있다 이러고 긁어. 그렇기 때문에 이 번, 일 번 이렇게 바꾸는 거예요. 예. 이렇게 바꿔야 돼요. 그러면은 이제 이 번에 있던 거를 일 번 무기로 쓰는 거기 때문에 우측으로 해도 이제 이 번 무기가 안 튀어나온다 이거지. 어. 그런 겁니다. 그런 개념이에요. 이거를 바꾸셔야 돼요. 웬만하면은 이거 바꾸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영점거리 늘리기, 줄이기. 이거는 이제 여기 엄지 버튼 왼쪽 위에 거가 늘리기, 그리고 아래 거가 줄이기. 보통 사람들이 탭 키고 먹잖아. 탭 키고 우측 클릭해가지고 다시 탭 누르고 끄고 이제 그제서야 이제 다시 그 상황을 알잖아. 그게 아니라 이거는 이게 에프 일, 에프 일부터 에프 오까지 이거를 사용하시면 좋아요. 원래 에프 일에서 에프 오까지 사용을 안 하잖아. 근데 보통 설정하실 때 이렇게 서-, 사용하시는 게 꿀이다. 이것만 적응하면은 이제 탭키 안 누르고 이제 상대방 푸시 오는 거 볼 수 있고 그런 거예요. 음, 이거는 이제 기본적인 거지. 배그 기-, 초보자분들을 위한 거죠. 이거는. 아, 맵 키. M하고 T로 한 게 M도 누르고 싶고 T도 누를 때가 있단 말이야. T로 누르는 게 M 쪽으로 할 때 점프를 할 때가 있어. M 쪽으로 가다가 엄지 버튼으로 누를 거 아니야. 그러다가 보면은 같이 누를 때가 있어가지고 그냥 T로 옮겼어요. 음. 그리고 게임 플레이. 예, crosshair는 이제 빨강이고 색각 이상 모드는 일반. 그리고 world map zoom in은 팔. 어, kill feed 유형 그림 이거는 각자 취향이라서 더 읽기 쉬운 걸로 하시는 게 좋아요. 각자가. 전 텍스트로 합니다. 텍스트가 더 정확하거든요. 네.
그리고 이제 이거 키시는 분들 있더라고. 난 솔직히 말해서 이거 별로인 것 같아. 그래서 안 켜요. 이거는 개인 취향, 개취. 그리고 이거 네트워크 debug는 이제 지, 지금 같은 경우는 이 왼쪽 위에 뜨는 건가? 네, 왼쪽에 일자로 이렇게 뜨는데 이게 이제 프레임이나 packet loss 그런 거를 표시해 주는 거라서 저는 활성화합니다. 필요해서. 그리고 아마 이 점멸 효과가 그 빨갛게 됐다가 다시 줄었다가 이거를 표현하는 게 아마 점멸 효과일 거예요. 이거는 딱히 저도 저는 별로라 거슬려요. 이거 집 푸시 갈 때 만약에 템 바닥에 떨어져 있는데 갑자기 빨갛게 됐다가 다시 돌아와 봐. 그러면 적인 줄 알고 쏠 수도 있고 에임이 갈 수도 있고 눈이 갈 수도 있기 때문에 키지 않아. 이거는 별로 배그에 좋은 효과는 아닌 것 같아요. 자동장전 있잖아요. 이거는 활성화 하시는 게 좋아요. 어쨌든 총 쏘다가 디엠알 완전 집중하다 보면은 영발된 줄도 모르고 쏠 때가 있거든. 그 R키 누르는 시간보다 그냥 한 발 더 쏴버리고 아 뭐야 없었네 이러고 자, 장전되는 속도가 더 빠르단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자동장전 꼭 키세요. 그리고 이거 꿀팁인데 이거 세 개 다 활성화 하시고 웬만하면은 어 이거는 그냥 꿀이에요.
어딨어? 나 일단은 오 번 핑에 뿌려놨거든?
꿀. 상호작용키로 획득 시 부착물 자동 장착. 그러니까 줌룸키로 주었을 때 바로 장착해주는 거예요.
아니, 그냥 싸움.
그리고 부착물 자동 교체.
내 앞에.
이거는 이제 모르겠다.
새끼야, 새끼. 다 잡았다.
이거 뭐였지? 그냥 활성화 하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이거 인벤토리 습득 시 부착물 자동 장착. 이거 내가 주었을 때 어 주었을 때 그냥 바로 장착이 돼. 그래서 꿀이야. 음. 그리고 이거 웬만하면 꺼놓으세요. 웬만하면 컴퓨터 좋으신 거 아니면은 꺼놓으세요. 이게 프레임 드랍이랑 그런 거를 어, 유발합니다. 이런 게 프레임 드랍 유발하는데 가장 큰 역할을 하는, 이게 버그가 있을 때도 있어서 이거를 끄시는 게 좋아요. 네, 이렇게 인게임 설정했고
오케이.
이제 감도 교정이랑 이제 일 인칭 유저분들을 위한 에임 연습.
It's alright. Hush.